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시간이 없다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 맵 내 맵이다. 일 대 영. 아니, 개뽀록이다. 리굴전 리굴전. 아, 진짜 얘, 얘랑 몇 번을 뜨냐 지금. 시간 너무 많이 늦었어 또. 어? 민준이랑 그만 뜨고 싶다. 제발. <laughs> 멍청한 자식. 어? 이것이 클라. 나이스. 뭘 끊겨? 니가 끊기는 거야. 어, 나 컴퓨터 스마트폰인데 뭔 소리 하냐. 와, 오졌구요 형님들. 어, 오졌구요. 일로와. 자기야, 일로와. 빵. 오케이, 나이스. 이제 일 대일이다. 한 바퀴 돌아서 빵. 오, 오케이. 이 판 이겼어. 일로와. 어, 박스 나온다. 아니에요. 제발. 저기다 박스 나온다. 제발. 제발. 박스. 아, 부스터. <laughs> 연, 연속 두 번 부스터. 아, 이 판 내, 이 판 템빨 진짜 오지네. 이런, 이런 판이 잘 떠야지. 아, 제발 바주카. 아니. 아니, 얘도 템빨이 오지게 좋아. 명승부다, 명승부야. 제발, 아이템. 나이스. 아, 제발. 아니, 제발. 야, 얘 피 안 죽어. 야, 잠깐만, 이 가디언. 야, 아니, 바주카 옛날에 가디언 두 방이면 죽었거든요. 자이언트 안 죽네요. 개사기네, 저거. 죽게 해줘야지. 개오바네, 진짜. 아, 어떻게 하라고, 저거를. 나이스. 아, 가디언보다 진짜 세다. 세고 강력하고 저거 아이템 전에 한번 나오면 끝난다. 망치를 왜 쓰냐, 망치를. 망치를 왜 쓰냐. 아, 망치를 왜 써? 아니, 망치, 망치 반칙이야. 반칙이잖아, 니. 뭐하냐? 반샷도 안 냈는데 보조망치 쓰고 있네, 이 새끼. 비매너야.
나이스! 이기자. 이기자, 이기자. 어, 감도 갑자기 바, 아, 이렇게 해야 되겠다. 아니, 뭐야! 진짜 뭐하는 놈이야? 아, 뭐하는 놈이야! 에! <laughs> 뭐야! 안 돼! 씨발, 제발, 진짜. 아! 와! 야, 뭐야! 야, 뭐야! 에바다, 진짜, 민준아. 이 새끼야, 증리, 증리를 오지게. 아니, 미친 새끼, 진짜. 자, 아니. 아직 안 됐다, 아직 안 됐다. 게임 모른다, 게임 모른다. 아니, 뭐하는 놈이야! 개극혐이네. 야, 니 아까 솔직히 망치 보조 없었으면 이겼다. 망치빨이야. 한 번 더 해야 된다. 아, 좀 이기자, 진짜. 몇 번 비기냐? 백 번 비겨, 백 번. 이 새끼도 버스비 얻으려고 계속 진짜 개빡겜하고. 응, 아니, 응, 아니야. 내가 이긴다. 나이스 강견. 아, 이게 안 맞네. 아, 제발 안 보이죠? 안 보이죠? 보이네요. 헤헤. 중이 있으니까 나 중이 존나 쓴다. 아, 제발! 아, 제발! 아니야, 아니야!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지면 안 돼, 명훈아. 지면 안 돼. 아, 디렉터님 와서, 아우세요. 아, 제발! 제발! 풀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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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려. 나 풀릴 때, 아, 이게 안 풀려. 아니! 아! 안 돼. 예, 왜요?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지금 지기고, 지고 이기고가 중요합니다. 지금 버스비 가게, 버스비. 버스비 빵이, 나이스! 나이스! 오늘 서버렉 잔내 오졌습니다. 버퍼 진짜 못할 뻔했어요. 오졌습니다. 아, 진짜 이겨야지. 기다려보세요. 이거, 이기고 대답해드릴 테니까. 어! 제발! 안 돼! 아, 바주카타니 버린다. 오늘 서버렉 오졌어요. 민준아 죽어! 나이스! 일로와, 나와, 나와, 나와. 와! 와, 오케이. 아, 이기자, 진짜. 이겨야 된다. 번개. 아, 번개. 아니, 쓰잘데기 없어, 진짜. 번개 너무 안 좋아.
오늘 저 할 때부터 좀 그랬던데요? 잠깐만요. 아, 제발. 아, 제발, 아, 제발, 아, 제발, 민준아, 제발! 제발, 박스! 아, 어, 어, 어! 기적이다! 기적이야! 운영자가 날 도왔어! 기적이야! 잠깐만요, 저한테 말 걸지 마세요! 이겨야 되니까! 박스! 안 돼, 진짜. 잠깐 말 걸지 마세요. 잠깐 좀 이따 해드릴게요. 근데 오늘 진짜 많이 걸리긴 했어요. 나이스. 아, 제발. 아, 죽어, 죽어, 죽어! 나이스. 아, 자이언트가 사기네, 진짜. 진짜 나이스. 왜 이렇게 빠르냐, 이거, 이거 또. 오늘 뭐였지? 나 아까 파티션 할 때도 계속 걸리던데. 아, 뭐야, 이 꼬맹이네. 오, 맞췄어! <laughs> 대박! 맞췄어. 제발 아이템. 와, 좋은 아이템이다. 그래도 그나마 좋은 아이템이다. 아, 제발. 아, 제발, 아, 제발, 진짜. 막아줘. 배리어, 한번 배리어. 야, 망, 야, 망치 왜 써? 망치 해봐요. 어차피 죽잖아, 그렇긴 하지. 나이스. 나이스! 채팅러시! 형 중이 써야지, 지도 중이 썼으면서. 나이스, 이건 내가 이겼다. 진짜 이건 내가 지면 안 된다. 안 보이지만, 와! 안녕, 민준아. 민준아, 안녕. 민준아, 안녕! 민준아, 안녕. 나이스! 이겼다! 얘들아, 이거 이겼다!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! 일 대일이다! 나 안정이? 죽었어? 이겼다! 민준아, 이 새끼야. 민준아, 일 대일이다. 야! 비기기만 백 판째. 드디어 일 대일이 되었다. 드디어 일 대일이 되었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민준아, 막판이다. 막판이다, 가자. 아, 그리고, 아, 그리고 참고로 저는 오늘 한 여덟 시, 여덟 시 삼십 분부터 게임했는데, 열 시까지 잔내, 그니까 뭐라, 뭐라 하지? 서버렉 있었어요. 예. 막 뚝뚝 끊기는 거랑, 뚝뚝 끊기는 거. 버퍼 서버렉. 지금 디렉터님 오셔서. 자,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 싸움 가겠습니다. 여러분 응원해주세요. 여러분들. 민준이 갑니다. 네, 네, 그거요. 그거, 그거. 그거 맞아요. 야, 얘 모바일로 지금 보고 있을 것 같은데.
와, 번개. 아이템 어디 갔지? 근데 그게 요즘 진짜 자주 떠서 시청자분들이나 다른 분들께서 진짜 많이 불편하신 것 같아요. 그 왜 그러지? 와, 얘 아이템 다 먹었네. 어, 잠깐만. 예, 말씀하세요. 언제부터 그렇게 된 거예요? 좀 됐죠? 한, 한 달 됐나? 예, 한 달 됐어요. 이 와중에 민준이쯤은 잡아버리기. 야, 이거 이제 이겼다. 형님들 이제 이겼습니다. 챔스 결승전 하는데 렉 걸리면 어떡하냐고 서버렉. 그러게. 근데 거기는 따로 서버 여는 거라 상관없지 않나? 민준아, 일로와. 와, 진짜 아깝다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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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백샷. 아비. 아니요, 버파만 그래요. 뭔 소리야. 버파만 그래요. 아, 나이스. 먹이. 버파만 그래요. 버파만 아닙니다. 버파만 렉 걸려요. 아, 일단 이겼네, 형님들. 이 판에 질 수가 없다. 제가 뭐 카트도 해봤고 롤도 해봤고 크아도 해봤는데 버파만 서버렉 있습니다. 야, 살자 이거. <laughs> 민준이 끝났네. 어. 아, 마지막 판에 형님들 끝까지 이렇게 또 하다가 또 재미도 없게 끝났네요. 마지막에 민준아 수고했어. 끝났네. 이제 민준이 혼자 와야지. 오호. 나이스. 와, 진짜 아깝다. 어차피 이 판에 제가, 제가 또 깔끔하게 또 이겼죠. 박스 바주카. 이긴데 바주카 나오냐?
민준아, 수고해. 형은 이만 가본다. 어. 아, 오지고요. 아, 진짜 긴장되는 순간이었다, 형님들. 뭐야, 고스트네? 풀리면 바로 써야지. 어, 야, 뭐야. 야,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이깁니다. 민준아, 수고해. <laughs> 버스비는 네가 알아서 내. 어, 안 가? 응, 응, 오지마. 응, 안 와. 나도 안 가. 나도 챔스 안 가. 수고. <laughs> 장난이고, 여러분들. 이렇게 또 민준이야 일 대일 드디어 마칩니다. 와. 일단 패배자는 강퇴를 해줘야죠. 응, 나가. <laughs> 그리고 다시 한번 초대해. 아, 초대 거절. 아, 끝났다. 일 대일. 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 와. 좋아. 자, 유튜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.